그럼 지금부터 제십사 회 서천군 자원봉사대축제 사랑을 위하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다음은 우수봉사자 표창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상 순서는요, 군수님 표창, 교육장 표창 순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군수 표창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군수 표창은 노박래 서천 군수님께서 수여하시겠습니다. 네, 시상자는 호명하는 순으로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고요. 서천군 발사모, 발마사지 봉사단의 고상숙님, 서천군 여성자원봉사회 구명순님, 천장미 임용봉사단 김영분님, 서천노인복지센터 오네시모 봉사단 김용희님, 서린국악원 김정자님, 서천색소폰 봉사단 김황태님, 서천 와이더블유씨에이 남상예님, 한마음봉사회 문화자님, 금빛평생교육봉사단의 이강세님, 네, 그리고 개인봉사자 이수영님, 오카리나 동호회 오은자님, 한산교회 노인학교 한문수님 이상 열두 분이시고요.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같이 인사해 주시고요. 네. 어, 고상숙님부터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표창장 서천군 발사모 고상숙. 귀하께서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지역사회 발전에 노력하였으며 특히 자원봉사 활동에 솔선수범함으로써 밝고 건강한 사회를 만드는 데 기여하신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십육 년 십일월 삼일 서천군수 노박래. 네, 축하드리고요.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표창장 서천군 여성자원봉사회 구명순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천장미 임용봉사단 김영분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서천노인복지센터 오네시모 봉사단 김용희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표창장 서린국악원 김정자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표창장 서천 색소폰 봉사단 김황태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네, 남상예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표창장 서천 와이더블유씨에이 남상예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네. 표창장 한마음봉사회 문화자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표창장 금빛평생교육봉사단 서천지회 이강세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일 플러스 삼 나눔봉사단 이수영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표창장 서천 오카리나 동호회 오은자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네, 마지막이고요. 예. 표창장 한산교회 노인학교 한문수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네, 수상자들은 다 같이 인사 한번 드릴게요. 박수 부탁드리고요. 네, 차려, 네, 인사, 네. 네, 꽃다발 준비하신 분들은 꽃다발 주시고요. 단체 촬영 있으니 꽃다발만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꽃다발 전달해 주시고요. 밑으로 내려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군수님과 단체 사진 찍을 예정이고요. 같이 사진 한번, 네. 꽃다발 전달하는 걸로 봐서는 군수님 상이 제일 큰 상 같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다시요. 예. 이 행사를 주관한 서천군 자원봉사센터 고창환 센터장님의 대회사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자원봉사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십사 회 서천군 자원봉사 대축제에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대축제 행사의 본뜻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자신을 나타내지 않고 묵묵히 봉사의 길을 걸어오시고 또한 마음속 흐뭇함을 이웃들에게 전해주시는 육십육 개 단체 일만 이천여 봉사 여러분에게 그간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은 바쁜 일상생활 현장에서도 천금 같은 시간을 내서 찾아가신 각 분야 봉사 현장들 때문에 우리가 활기찬 서천을 만드는 데 앞장서기도 했고, 외지에서 오신 분들에게는 인정 넘치는 서천 군민의 힘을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특히 한산 모시문화제나 전국 체육대회와 같은 각종 대화 축제에서는 바로 봉사자 여러분들이 서천의 얼굴이었고, 여러분의 그 품격 높은 환한 얼굴은 우리 서천군을 전국에 알리는 계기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봉사자 여러분, 여러분들은 일찍이 내가 갖고 있는 행복을 오래오래 간직하려면 누군가와 함께 보듬어주고 같이 아껴주어야 한다는 평범한 진리를 깨우치신 분들입니다. 참석하신 모든 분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면서 대회사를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노박래 서천 군수님의 격려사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오늘 저녁 때 이제 퇴근 시간 돼서 사실은 이제 요새 마지막 예산 때라 서울 국회에 갔다가 부랴부랴 내려오면서 이제 사무실 들렸다가 급한 거 처리하고 나오면서 이렇게 어 거의 몇 달 동안 특별한 경우 아니면 넥타이를 안 매고 살았잖아요. 이게 그 사무실에 있는 넥타이를 제가 골랐습니다. 오늘 제십사 회 자원봉사 대축제에 정말 제가 고마운 분들을 표현은 가는데 어 좀 음, 골라야겠다 해서 어 빨갛고 고운 이 색깔로 맸습니다. 괜찮죠? 정말 정말 감사하잖아요. 그리고 이 밝고 환한 색으로 여러분을 뵙고 싶고, 이 빨간 밝은 색은 하트를 표시한다고 그러고, 그래서 제 딴에는 고르고 골랐습니다. 예. 어, 우리 군이 사회복지, 특히 자원봉사에 있어서는 정말 작지만 강한 군입니다. 그런 바탕 위에 우리가 수년 동안 계속 전국 제일의 사회복지를 잘하는, 근데 그 잘하는 게 행정이 잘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힘이 돼서 잘해주시고 그 바탕이 있어서 이루어지고, 거기에 이제 뭐 시설에 계신 분들, 또 주위에 많은 후원자들, 어, 이런 분들이 힘이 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 군은 아시는 것처럼 군세는 작습니다. 그런 부분도 앞으로 늘려나가고 또 구석구석 사회복지를 위해서 애쓰시는 분들에 대해서 뭔가 힘이 될 수 있도록 여기 계신 우리 조남일 군의회 의장님과 의원님들 같이 열심히 그 힘을 보태겠다는 힘을 보태야 되고요. 그렇게 했다는 말씀드리고, 오늘은 정말 여러분들의 자리이고 시간입니다. 좋은 시간 되시고요. 더더욱 분발하시고 그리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어서 조남일 서천군의회 의장님의 축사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오늘 제십사 회 우리 서천군 자원봉사자 대축제를 우리 육만여 군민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 있습니다. 에, 지금같이 각박한 세상에 남을 위해서, 남을 위해서 사신다는 게 이게 쉬-, 말은 쉬워도 진짜로 어려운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군 인구의 오분의 일 정도 한 만 이천여 명께서 자원봉사의 길을 가시고 계신데, 정말로 우리 서천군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절반 이상이 자원봉사자로 활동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열악한 조건에서 우리 행정에서 크게 지원도 못 해드리면서 우리 스스로가 우리 군민들께서 이렇게 자발적으로 음지에서 누가 볼까 뭘 볼까 말까 그 숨어서 그런 활동하시는 걸 보면서 저도 그 어느 시골에 축제장 같은 데 가보면 발 마사지로 시작해서 이미용, 갖은 수지침, 아주 다양한 그 봉사들 하시는 걸 보고 우리 서천의 미래는 결코 밝다고만 제가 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우리 자원봉사자 가족 여러분, 그동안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겠지만 그래도는 우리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지역사회가 이렇게 밝아가는 것입니다. 어떤 환절기에 추운 날씨에 우리 자원봉사자 가족 여러분 감기 안 걸리시게 건강관리 꼭 잘하시고 내내 건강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군수님과 의장님께서 자원봉사 발전에 내년에 힘을 이렇게 주신다고 하니 저희 든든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와 부탁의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어, 일 부는 여기서 마치고요. 일 부 이제 이 부 진행하기 전에 잠깐 안내 말씀드리면 오늘 자원봉사 대축제는 총 육십육 개의 기관 단체에서 준비했습니다. 어, 총 네 번에 걸쳐서 회의를 했고요. 어떻게 하면 자원봉사자들이 즐기는 축제가 될까 매번 고민하는 축제입니다. 그래서 서천군 자원봉사센터는 자원봉사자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자원봉사자들이 좀 편하고 그리고 보람을 느낄까 항상 고민하는 기관이고요. 한 단체 한 단체 소개시켜드려야 되지만 좀 이렇게 육십육 개나 되어서 저희가 팜플렛으로 가름했습니다. 이해해 주시고요. 어, 오늘 여러분들의 자리이니만큼 이 부 시간에는 조금 즐기고 행사장 가시면 매번 부스 안에만 계셨는데 오늘은 앉으셔서 좀 여유롭게 즐기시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마련한 이 부 순서에는요. 오늘 주제이니만큼 사랑을 위하여라는 가수 김종환 씨의 공연이 있을 예정이고요. 저희가 큰 박수를 하면, 어, 나와주실 건데요. 어, 저희가 올해에는 십사 회예요. 십오 회 때에는 조금 더 성장해서 여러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일 부 행사는 여기서 마치고요. 이 부 행사 김종환 씨 박수로 모시겠습니다.